안녕하세요. 삼 학년 기하 삼수선의 정리 교과서 백삼십 쪽에서 백삼십이 쪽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삼수정리가 뭐냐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자 피에이치오의 변 피오가 평면 알파에 수직이 되도록 삼각자를 세우고 또 다른 자를 이용하여 변 오에이치의 수직인 직선 L을 그렸다. 선분 피에이치와 직선 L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 네, 직관적으로 예, 구십 도인 걸 알 수가 있죠. 직각이 된다면 피에이치와 직선 L 또한 수직이 됩니다. 이거 삼승정리인데요. 정리해보자면은 예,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은 점 P가 또 점이 있고요. 알파 위에 점 O가 있고 O를 지나지 않는 알파 위에 점 L이 있고요. L 위에 점 H에 대해서 첫 번째 피오 선분과 알파 평면이 수직이고 오에이치과 직선 L과 수직이면 피에이치와 L은 수직이다. 또 두 번째는 피오 선분과 알파가 이제 평면 똑같이 수직이고 피에이치 선분이 또 직선 L과 수직이 되면 나머지 오에이치 선분도 수직이다. 세 번째 피에이치 선분 L과 수직이고 오에이치 선분 L과 수직이고 피오와 오에이치가 수직이면 평면과 수직이 된다. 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이제 피에이치가 L과 수직이냐, 오에이치가 L과 수직이냐, 그다음 세 번째 거는 피에이치가 L과 수직이고 오에이치도 L과 수직이고 피오와 오에이치 선분도 서로 수직일 때 전체 평면과 이 피오가 수직이다라는 얘기거든요. 자, 이게 삼승정리예요. 그래서 어, 증명에 대한 거는 생략하도록 하고요. 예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이걸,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게 많이 나오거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은 점 P에서 평면 알파에 내린 수선의 발 O, O에서 평면 알파 위에 선분 에이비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하자. 피오는 이고 오에이치 사고 에이치 이일 때 P, 선분 피에이의 길이를 구하라. 여기서 이제 삼승정리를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피오가 이고 오에이치가 사니까 피에이치 길이는 예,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 루트 오가 나와요. 그 다음에 피오가 평면 알파와 수직이고 오에이치, 에이비가 수직이니까 첫 번째 삼승정리에 의해서 피에이치와 에이비도 수직이 됩니다. 이것도 수직이 되니까 예, 자연적으로 피에이에이치도 이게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 부분. 그래서 이걸 이제 아까 이 루트 오라고 구했으니까 이 루트 오와 이를 가지고 다시 한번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이 루트 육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면각이라는 건 뭐냐면 공간에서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이라는 걸 이면각이라 하는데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을 공유하는 두 반평면 알파와 베타로 이루어진 도형을 이면각이라고 한다. 여기 이면각인데요. 이때 직선 L을 이면각의 변, 두 반평면 알파, 베타가 각각 이면각의 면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면각 변 L 위에 한 점 O를 지나고 L의 수직인 두 반직선 오에이, 오비를 각각 두 반평면 알파, 베타 위에 그을 때 각 에이오비의 크기는 점 O의 위치에 상관없이 일정하다. 이 각의 크기를 이면각의 크기라고 한다. 서로 다른 두 평면이 만나면 네 개의 이면각이 생기는데 이 중에서 가장 크지 않은 한 이면각 크기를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라고 한다. 특히 두 평면 알파, 베타가 이루는 각이 직각일 때 알파, 베타 평면이 수직이라고 하고 이와 같은 기호를 사용한다. 이면각 두 면이 만나서 이루는 각입니다. 이제 이 번 볼게요. 정사면체에서 두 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x도라 하자. 코사인 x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거는 어, 면과 면이 이루는 각이죠. 이것도 에이엠과 엠디 요 이루는 각이 이면각이에요. 그래서 이게 또 보면은 에이엠과 엠씨가 수직, 디엠과 비씨가 수직이니까 어, 두 면이 이루는 각은 아까 에이엠디 X라고 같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에이엠씨, 디비씨가 합동인 정삼각형이니까 에이엠 중선, 디엠 중선이 서로 같은 길이고요. 여기에서 삼수선 정리 두 번째가 나옵니다. 그래서 꼭지점 여기 A에서 비씨디의 수선의 발을 내렸죠. 평면의 수직이 되고 평면의 수직인 상태에서 지금 어 이게 디엠과 비씨가 수직이니까 에이치엠 선분과 비씨도 서로 수직이에요. 그래서 일 번과 이 번 두 가지 성질에 의해서 H점은 여기 디엠 중선 위에 있는 점입니다. 그래서 요 이게 중선은 이제 중점 이게 무게중심 H가 유, 이거 무게중심이니까 이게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에이치엠의 길이는 네, 전체 디엠의 길이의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값은 이거분의 이거분의 이거니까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자, 문제는 여러분이 한번 자, 풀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사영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